단독 이수근, 박지현 부부, 눈물의 투병기 신장 재이식, 둘째 뇌성마비까지 충격 고백. 2025년 봄, 웃음을 전하던 국민 개그맨 이수근의 집안에서 전혀 웃을 수 없는 현실이 터져 나왔다. 그의 아내 박지현 씨가 신장 재이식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진 것. 더불어 둘째 아들까지 뇌성마비 증세로 고통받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많은 이들이 말문을 잃었다. 박지현 씨는 지난 2011년 둘째 임신 당시 임신중독증으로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고 결국 친정아버지로부터 신장을 이식받았다. 하지만 그마저도 부작용으로 인해 다시 망가지고 말았다. 5년째 혈액투석과 스테로이드 복용을 병행하며 버티고 있는 그녀는 이제 뇌사자 장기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재이식을 기다리는 처지에 놓였다. 소화가 안 되고 가슴이 조여왔다. 이수근 가족 전원 건강검진 받게 된 사연은? 최근 심장 통증과 함께 위장 장애까지 겪으며 병원을 찾은 박지현 씨는 결국 의료진으로부터 신장 재이식을 권유받았다. 하지만 지난 수술의 트라우마가 여전히 남아있어 처음엔 거부했지만 의사는 지금 상태로는 심장까지 위험할 수 있다며 심각성을 경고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이수근 아내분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건강이 최우선이다. 부부가 너무 고생 많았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뇌성마비 아들 태서 1.6kg 미숙아 출산의 기적과 고통. 더 안타까운 건 둘째 아들 태서 군의 상황이다. 그는 임신 34주에 조산돼 출생 당시 몸무게가 고작 1.6kg에 불과한 미숙아였다. 이로 인해 뇌성마비 진단을 받았고 현재까지 오른쪽 팔과 다리의 움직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다행히도 꾸준한 재활치료로 상태는 조금씩 호전되고 있으나 완전한 회복까진 여전히 갈 길이 멀다. 전문가들은 미숙아 출산 후 발생한 뇌성마비의 경우 조기 재활과 지속적인 운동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며 태서 군처럼 부부가 헌신적으로 치료에 임한다면 일정 부분 일상 복귀도 가능하다고 설명했다. 12살 연상연하 커플의 드라마 같은 러브스토리. 이수근과 박지현은 12살 나이차를 극복한 부부로 잘 알려져 있다. 개그맨과 스타일리스트 연습생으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이수근의 6개월간의 헌신적인 구애 끝에 사랑을 꽃피웠다. 프로포즈 당시엔 작은 진주를 입에 물고 전달하려다 박지현이 놀라서 뱉는 바람에 잃어버리는 해프닝도 있었지만 그만큼 순수하고 진심 어린 사랑이었다.
그들은 2008년 결혼식을 올리며 연예계 대표 부부로 떠올랐고 고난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사랑과 믿음으로 지금까지 견고한 가정을 이끌어왔다. 특히 박지현 씨는 이수근이 6천만 원의 빚에 허덕이던 시절부터 곁을 지키며 도시락을 직접 싸서 출근시키는 등 내조의 여왕으로 불린다. 이수근, SBS 골때리는 그녀들 하차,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이런 와중에 이수근이 4년 동안 진행해온 SBS 예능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돌연 하차하면서 팬들 사이에선 건강 때문인가? 가정 문제 때문인가? 라는 의문이 퍼졌다. 방송에서는 명확한 이유 없이 하차가 발표됐지만 이번 건강 고백이 공개되면서 아내와 아이들의 병간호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해석이 유력해졌다. 실제로 마지막 방송에서 그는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랐던 기억이 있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웃음 뒤에 숨겨진 눈물, 네티즌의 뜨거운 반응. 온라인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엔 도박, 음주운전으로 이미지 흔들렸지만 가족은 최고, 박지현 씨 진짜 대단한 분이시다. 이런 부부라면 끝까지 응원할 수밖에 등이들을 향한 애틋한 반응이 끊이지 않고 있다. 팬들은 박지현 씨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해지는 일상 사진들을 보며 그녀가 조금이라도 평안하길 바라고 있다. 4만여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의 계정은 이제 팬들에게 응원의 창구가 되어가고 있다. 전문가 경고, 신장질환, 초기에 반드시 잡아야, 청년층 환자 증가 추세. 한편 신장내과 전문의 김상욱 교수는 최근 젊은 여성들의 임신중독증 후유증으로 인한 신장질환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며 혈류 이상, 고혈압 동반 시심장마비 위험도 커질 수 있어 조기 치료와 수술 결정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기적은 만들어진다. 이수근 가족을 향한 응원 이어져. 이수근과 박지현 부부는 비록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과 희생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다. 누구도 알지 못했던 그들의 속사정을 알게 된 대중은 이제 그들에게 더욱 따뜻한 시선을 보내고 있다.